할멈, 잘 있나? 나는 여전히 여기에서 자꾸만 그대를 떠올리네. 아침 햇살만 봐도 저녁 노을만 봐도 그대와 함께 웃던 시간이 떠올라 가슴이 저려온다네. 살아있을 땐 왜 그렇게 표현이 서툴렀을까? 고맙다는 말, 사랑한다는 말, 내 마음엔 늘 가득했는데 정작 입술 끝에서는 자꾸만 멈춰버렸네. 이제 와서야 이렇게 혼잣말처럼 불러본다. 할멈, 다음 생에는 나 같은 놈 만나지 말게. 고집만 세고 무뚝뚝해서 그대 마음 서운하게 만든 날이 얼마나 많았던가. 내가 조금만 더 잘했더라면 그대 인생이 덜 고달팠을 텐데 말이지. 그런 생각이 들 때마다 내 가슴은 돌덩이처럼 무겁게 내려앉는다네. 그럼에도 그대는 늘 내 곁에 있어 주었지. 내가 지치고 주저앉을 때면 조용히 와서 손잡아주던 사람, 내가 괜찮은 척 고개를 돌리면 그저 등에 손 얹어주던 사람. 할멈, 그 손길이 없었다면 나는 이미 무너져 버렸을 거다. 참 미안하다. 그리고 참 고맙다. 내 인생의 가장 큰 선물은 돈도 명예도 아닌 바로 당신이었다네. 이제 와서야 알았으니 나는 참 못난 놈이지. 그래서 말인데 그 말 사실은 부탁이었네. 나 같은 놈 만나지 말게. 이건 진심이 아니었어. 이번 생에 고마웠으니 다음 생에도 제발 다시 한번 나를 만나달라는 간절한 소망이었다네. 이번에는 덜 모자라고 덜 고집스럽고 이번에는 더 따뜻하고 더 다정한 남편이 되어 그대에게 웃음만 남겨주고 싶네. 울음 대신 미소를, 한숨 대신 행복을 가득 주고 싶다네. 할멈, 나의 전부였던 사람, 다음 생에도 다시 만나 줄 수 있겠나? 나는 그날을 기다린다네. 언젠가 다시 그대와 눈 마주할 그 순간을, 내가 가장 사랑했던 그 웃음을 다시 내 곁에서 볼 수 있기를. 할멈, 고마웠다. 그리고 사랑한다. 영원히 변함없이. 이 영상이 마음에 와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